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제가 최근에 갑자기 죽숨마에 꽂혀가지고 죽숨마를 세팅해봤습니다. 용병한테 신념 안주는 노신념 죽숨마고요. 간단히 세팅 소개부터 해봅시다. 죽어가는 자의 숨결, 활이죠. 죽숨은 6소켓이 필요한데 활 중에 6소켓이 뚫리는 거는 크루세이더 보우 이거하고 히드라 보우 요 둘밖에 없어요. 근데 히드라 보우는 얘보다 힘 제한이 높아요. 힘 제한이 높고 최소 데미지가 5 낮고 최대 데미지가 5 높아요. 그래서 얘랑 흔히 말하는 평댐은 똑같고요. 그래서 어디에 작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크루세이더 보우가 맞다고 봐요. 왜냐면은 히드라 보우는 힘을 한 30 정도를 더 찍어야 되거든요. 아마존이 힘 30 못 참죠? 예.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작하는 게 맞다고 봐요. 어차피 평댐이 똑같기 때문에 큰 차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죽숨 작을 해줬고, 뭐 옵션이 괜찮죠? 공속도 60% 많이 붙고, 적 처치 시 맹독 확산, 저게 또 꿀잼이고요. 그리고 뭐 방어력 마이너스, 명중률 이런 거 소소하게 붙었고, 생흡, 마흡이 많이 붙고, 뭐 모든 능력치, 괴물 회복 저지 이런 거 붙어서 아마존한테 꽤 괜찮은 옵션들이죠. 히드라 보우랑 크루세이더 보우의 문제점이 공속이 제일 낮은 활이라서 이거 가지고서 신념 파낙오라 없이 8프레임 multi-shot을 쏘려면 공속이 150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 세팅에서 템을 바꿀 수가 없어요. 보시면은 여기에 60%, 여기 원래 30에 소켓 하나 박아서 45%죠. 합 105에다가 여기서 20%. 이거 대신에 대군주 껴도 괜찮죠? 대군주에도 공속 20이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아마존은 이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 벌써 125고요. 그 다음에 갑옷은 인내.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냥 밀리 캐릭터에 좋은 옵션만 다 가지고 있는 템이에요. 인내. 그리고 안수. 여기서 공속 20% 땡겨요. 그래서 145고요. 지금 5가 모자랐는데 그거는 벨트에서, 예, 뱀팡벨 공속이 붙은 벨트죠. 뭐 나머지 옵션도 괜찮아요. 힘도 붙고 생흡도 붙고 감속도 붙고 좋아요. 그리고 반지는 그냥 칠흑서리 쌍 했습니다. 여기다가 하나는 무조건 칠흑서리 고정이고 하나는 아무거나 껴도 되는데 지금 흡수가 많아요. 여기에 <laughs> 생흡 붙고 여기에 생흡 마흡 다 붙고 뭐 그래가지고 딱히 다른 반지 낄 게 없어서 그냥 칠흑서리 껴고요. 배틀부츠 그냥 뭐 좋죠? 배틀부츠 나쁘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뭐 요정도. 그리고 수압에 보스킬용으로 골토막 야리 샤엘 샤엘 샤엘작. 요것도 ethereal이면 좋은데 무형은 시세가 꽤 나가요. 네, 요거 잽 하나 찍어가지고 보스킬용이에요. 뭐 참은 뭐 싸구려 독참.
피, 저항 그냥 들고 다녀요. 이런 거 빼도 큰 문제 없습니다. 요것도 그렇죠. 기드참 뭐 다 쓸데없어요. 그냥 이런 거. 그리고 횃불 하나 기본적으로, 그리고 애니참 하나 기본적으로 요렇게. 용병 템 세팅은요, 귀염투구, 배신, 사신의 종소리 요정도. 어차피 여기에 피흡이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껴주면 여기는 아무거나 껴도 돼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지금 저항이 부족한데 여기서 흐리기가 터지면 만땅이 되죠. 그리고 위세 했는데 이 위세는 막 큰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스탯은 보통 생명력 600까지만 주고 힘 템 제한 주고 민첩. 이게 활아마존의 정석인데 얘는 지금 이거 활력 하나도 안 줬어요. 그죠? 20이에요. 여기에 옵션이 많이 붙어가지고 안 찍어도 생명력이 600이 넘어. 그래서 생명력 안 주고요. 힘은 템 제한. 여기는 템 제한을 금방 넘겼는데 이것 때문에 힘을 조금 더 줬어요. 요거 힘 맞추려고. 그리고 나머지 민첩. 스킬 트리 보면은 아까 야리로 swap해서 잽으로 보스kill 할 거예요. 요거 하나. 이거 되게 괜찮거든요. 그리고 패시브에서는 다 한 개씩 준 다음에 발키리 만땅, 간파 만땅에 요거 5개, 요거 5개 줬어요. 이거 전부 다 취향대로 찍으셔도 돼요. 이거 덜 찍고 발키리에서 빼서 관통이나 치명타로 옮겨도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발키리 만땅 찍어서 몸빵 제대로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찍었고요. 요거 맘대로 찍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맘대로 찍으시면 돼요. 저는 취향 때문에 다발사격을 많이 찍었어요. 15개 찍어줬고, 최근에 여기 보너스 적용이 되는 유도화살 요거 만땅 줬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시너지 효과 주게 됐고, 요거는 그냥 찍고 요것도 그냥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적인 운용은 별거 없어요. 발키리 하나 뽑아놓고 다발사격 멀티샷 막 땡기다가 가끔 물리내성 이런 거 있으면은 용병의 사신의 종소리 요거 갖다가 노아 먹이고 마법화살로 쏴주고 뭐 요정도? 데미지 꽤 잘 나오죠? 요렇게 나오고요. 또 유도화살 데미지가 또 쏠쏠한데 이거는 별로 쓸 일이 없어가지고 좀 아쉬워요. 한 요정도고, 속사 안 찍었습니다. 이게 또 죽숨마는 저 맹독확산 터지는 게 또 묘미인데 속사보다는 이 다발사격 가지고서 많이 죽이는 게 이게 뿡뿡 많이 하기 때문에 멀티샷을 찍었어요. 그래서 요약하자면 이 세팅은 No신념, 멀티샷, 죽숨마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가볍게 카생 한 바퀴 돌아봅시다. 갑시다. 기본적으로 수압도 텔포봉이 아니라서 텔레포트가 없거든요.
요런 느낌? 요런 데가 되게 좋아요. 요런 애들이 이게 많이 터지거든요. 잡몹이 많아서. 화려하죠? 혼돈의 성역 진입했고요. 갑시다. 이거 <laughs> 맹독확산 터지는 맛으로 하는 캐릭터거든요. 그죠? 원래 이 맛으로 하는 거고요. 이게 몇몇 사람들은 이 맹독확산 때문에 렉이 걸린다, 이거 스킨 씌워야 된다, 뭐 그러는데 솔직히 좀 오버예요. 왜냐면은 이게 뭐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저게 막 렉 걸릴 정도로 많이 터지지 않거든요. 확률이 50%라 자주 터지긴 하는데 막 렉 걸려서 이 세팅 하면 안 된다? 그거는 조금 오버 같아요. 제가 이거를 꽤 많이 굴렸는데 좀 오버 같은 느낌? 저는 또 디아블로 올드 유저라서 속사보다는 멀티샷을 자꾸 쏘게 됐고, 역시 멀티샷에 되게 어울리는 아마존이죠. 죽숨마 되게 재밌어요. 하지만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아요. 생각으로는 이거 용병 신념 주고 뭐 그러면은 되게 세고 재밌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그럴 거면은 차라리 본캐가 신념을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 사신의 종소리가 없으니까 물리내성을 잡기가 너무 힘들지 않을까 싶고, 마법 화살로 될라나? 뭐 그 정도 생각이 있고. 근데 이거 나쁘지 않죠? 옛날에 올렸던 뭐 가성비 세팅이랑은 잘 안 맞지만 재밌는 세팅은 맞아요. 너무 재밌던데?
그리고 죽순마는 되게 안정성이 좀 높아서 좋아요. 흡수도 높고 뭐 이런저런 옵션도 많아가지고 되게 좋거든요. 뭐 이 정도? 그리고 보스킬 보여드릴게요. 요거 찌르기 골토막 야리 3샤일작으로 쏘시면은 금방 잡아요. 가끔 이거 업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템 제한이 올라가서 좀 싫어요. 이거 아이고 용병 죽었다. 그죠? 어? <laughs> 배틀부츠? 네, 요렇게. 오, 좋아요. 내 거보다 좋은데? 네. 뭐 요렇게 죽순마로 디아블로 한 바퀴 돌아봤고요. 좋죠? 이게 좋은데? <laughs> 이걸 먹네? 딱 이 정도 느낌이고요. 저처럼 다발사격, 멀티샷이 취향이 아니다, 나는 그냥 속사를 쓰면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스킬 본인 취향대로 찍으시고, 여기서 공속템 좀 빼도 되잖아요. 공속템 좀 빼가지고 다른 세팅 만들면 더 센 세팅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이 세팅에 너무 만족스럽고요. 유일한 단점은 정말 바꿀 수 있는 템이 없다는 거? 뭐 요거 한쪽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거 말고는 딱히 바꾸면은 이게 8프레임이 안 나와서 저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가끔 멀티샷 시원하게 쏘고 싶을 때 이 캐릭터로 와가지고 멀티샷이나 써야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No신념 멀티샷 인내 죽순마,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게이드.